아브라함 섭리 이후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을 허락하셨습니다. 에서가 장자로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머니 리브가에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는 말씀을 주셨죠. 이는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계승할 자가 누구인지를 예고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어느 날 야곱은 사냥에 지쳐 돌아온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그의 장자의 명분을 사게 됩니다. 겉보기엔 작은 거래 같지만 이는 에서가 장자로서의 가치를 깨닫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어머니 리브가의 지혜로운 협조로 야곱은 눈먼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습니다. 이 사실을 안 에서는 분노에 차 야곱을 죽이려 했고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홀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한 야곱은 그곳에서 이십 년간 혹독한 시간을 보냅니다. 사랑하는 라헬을 얻기 위해 그리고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삯꾼으로 일하며 온갖 고난을 겪었죠. 하지만 야곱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인내로 이 모든 과정을 이겨냈습니다. 그는 아내들과 열두 아들 그리고 엄청난 재물을 모으며 빼앗긴 것을 되찾아 오는 섭리를 했습니다. 모든 것을 이룬 야곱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 에서와 마주해야 했습니다. 얍복강에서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하며 간절히 매달린 야곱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형 에서에게 주어 결국 에서와 화해하게 됩니다. 동생을 용서한 에서와 형 앞에 겸손히 선 야곱이 하나 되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야곱의 가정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사탄이 참소할 수 없는 승리적인 가정의 기반을 닦았습니다. 야곱 가정이 하나됨으로 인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 섭리는 드디어 한 단계를 넘어서게 된 것입니다.